그리고 요번 십일월 이십사일 부산벡스코에서 친환경 유기농 제품 박람회 저희들 어, 출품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영신바이오 오래간만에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아, 그동안 여러 현장에 다니면서 이 그린톡톡을 가지고 데이터를 낸다고 굉장히 바빴습니다. 아, 현재 여러 데이터가 나오고 있는데 저도 이미 삼 년 전부터 이 데이터를 내고 농가에 적용했는데 이번에 또 어, 가까운 밀양 지역에 이 제품을 보급하다 보니까 거기서 또 데이터를 내본답니다. 이미 저희들이 이게 허가 낼 때 연구소에서 다 연구를 거쳤고 그리고 미량요소 복합비료로 등록이 되었습니다. 시험성에서 굉장히 잘 나왔고 또 지난 삼 년간 농가에 적용했을 때 저희들이 바라는 만큼 데이터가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그런데도 또 계속 농가 만날 때마다 농가분들은 자기 땅에는 또 육지에는 또 섬에는 이렇게 평가를 내보기 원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계속 끝없이 또 평가하시라 그러고 어, 저희들은 계속 전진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많은 분들이 이 그린톡톡 백일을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가, 그리고 또 농약과 혼용 가능한가, 또 약해는 없는가, 거기에 대해서 많은 질문을 해왔기에 제가 영상으로 간단하게 안내해 드립니다. 우선 그린톡톡 백일은 백 퍼센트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친환경 원료입니다. 원료 자체가 시중에는 많이 이렇게 친환경 비료, 농약, 거름 많이 있지만 실질적으로 정말 또 사람이 먹어도 무탈할 만큼 안전한 원료를 쓰는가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희들은 백 퍼센트 사람이 먹는 안전한 제품을 가지고 만들게 되었고, 또 제가 예전부터 이런 농사 지을 때 어떻게 하면 농민들이 농약을 좀 덜 마시고 덜 마시고 농사 지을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저도 이렇게 농약을 한번 치는 데 가보면 농약이 어마어마한 피폭이 됩니다. 과수원에서 이렇게 위에 마스크를 쓰고 방진복을 입고 해도 굉장히 많이 마셔지고 또 피부에 많이 묻습니다. 그래서 야, 이 농민들이 이제 세월이 지나니까 고생은 고생도로 하고 또 병은 병도로 찾아오니까 어렵게 버린 돈을 또 이렇게 병원에 갖다 쓰는 일이 있어서 굉장히 안타까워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먹어도 안전한 농자재가 없을까 그걸 고민하다가 제가 재작년부터 이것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간단하게 이 그린톡톡은 지금 현재 시판되고 있는 것이 이렇게 백 그램, 백 그램인데 여기에 보면 소량으로 한 봉지씩 한 봉지씩 요게 이제 이십 그램입니다. 이십 그램. 이십 그램은 이십 리터.
이제 시골에서는 물 한 말, 한 말이 이십 리터인데 이십 리터에 하나를 넣어서 사용하면 되고, 그 다음 가정에서 사용하시는 분 경우는 이게 이십 리터를 한꺼번에 쓸 수 없기 때문에, 어, 일 그램씩, 일 리터에 일 그램씩 천 배를 타서 사용하는 방법, 방법을 설명해 드리고, 또 어느 정도 농사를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오백 그램, 이거는 이제 대부분 농가에 있는 큰 물통 스물다섯 말용입니다. 스물다섯 말. 이게 오백 그램입니다. 그리고 좀 더 기계로 치시는 분들, 좀 대농하시고 과선하시는 분들은 요게 이제 일 킬로그램입니다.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천 배를 희석해서 일 톤이죠. 이거는 이제 스물다섯 말, 오천 리터 쓰시면 되고, 요거 하나는 이제 백 그램인데 안에 소포장 이십 그램씩 더 있, 들어가 있기 때문에 텃밭이나 가정원예로 사용하면 굉장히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과연 또 많은 분들이 일 그램에 대해서 많이 또 궁금해 하십니다. 일 그램은 여기 있는 스푼, 이 스푼을 아주 얇게 싹 깔릴 정도로 하게 되면 일 그램입니다. 보통 이렇게 그릇점이나 용기점에 가면 이렇게 일 리터 용기를 많이 팝니다. 이 일 리터 용기에 일 그램, 일 그램을 넣어서, 어, 스프레이라든지 물병에서 이렇게 뿌리에 주게, 뿌리에 주고 또 스프레이 넣어서 잎에 분사하면 됩니다. 일 그램은 여기 이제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보이죠? 일 그램은 굉장히 작은 양이 일 그램입니다. 보통 이 일 그램을 이렇게 티스푼에 따르게 되면 거의 바닥에 살 깔립니다. 이 정도 되는 양이 일 그램입니다. 일 그램. 이 일 그램을 일 리터의 물, 일 리터의 물에다가 희석하면 됩니다. 이건 광물질이 아니고 천연 식물성 원료다 보니까 이렇게 물에 넣어서 젓게 되면 금방 잘 녹습니다. 이게 그린색이 됩니다. 이렇게 그린색. 그리고 그린톡톡도 이렇게 이름도 그린톡톡이듯이 모든 농민들이 안전한 그린 농법을 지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이름을 그린톡톡을 지었고, 이게 물에 잘 녹아서 건더기가 생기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걸 이제 스프레이나 화분 뿌리에 주시면 되고, 나무를 심거나 묘목을 심으실 때도 이대로 해서 묘목 뿌리에다 주고, 또 일부는 분무기에서 분무하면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도 여기 침지되거나 가라앉는 것이 없습니다. 전부 다 원료를 추출, 어, 고농축 추출, 스무 배 압축 추출해서 정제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건더기를 분쇄해서 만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가라앉거나 굳거나 하는 현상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식물성 유황을 썼기 때문에 어, 비늘에 대한 피해, 그리고 철 부식, 그리고 사람들이 또 마셨을 때에 그런 부작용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가축에 피해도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안전하고 사-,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이걸 가지고 스프레이로 뿌렸을 경우, 어, 집에서 스프레이를 일 리터 타서 뿌리고 어느 정도 남으면 그걸 다시 한 번 더 식물에다가 두 번, 세 번 뿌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약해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한 번 뿌릴 때 천 배 희석해서 뿌리면 식물이 흡수하고 난 뒤에 다시 재차 뿌리게 되면, 어, 어떤 식물에 따라서는 약해가 발생해서 잎끝이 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뿌릴 때 충분히 뿌리고 잎이 마르면 다시 주시면 안 됩니다. 다시 줄 때는 적어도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간격을 주고 뿌리시는 게 어, 가장 안전합니다. 그 점을 잘 숙지하셔야 됩니다. 뿌리고 남았다 해서 다시 잎에 뿌리면 안 된다. 물론 잎에 뿌리고 남아있는 것을 뿌리에다 이렇게 바로 부어주는 것은 괜찮습니다. 그러나 뿌리에 주고 시간 지나서 또 주고 이렇게 되면 약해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항상 천연 제품이라도 농도가 너무 지나치게 강하게 되면 식물이 처음부터 적응하지 못했기 때문에 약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유황에 대한 적응을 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쉽더라도 남으면 다른 화분에, 다른 화분에, 그리고 이렇게 하면 희석하였으면 이십사 시간, 적어도 하루나 이틀 뒤에 다 사용해야 됩니다. 이게 천연이다 보니까 여기서 시간이 지나면 공기 중에 산소와 공기 중에 있는 균들이 침입해서 여기서 발효가 되고 단백질 분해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냄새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효과가 변하게 됩니다. 물속에 있기 때문에 식물에 뿌려서 화분 속에 들어간 것과 이렇게 방치했을 때는 틀립니다. 그래서 희석한 것은 항상 이십사 시간 안에 다 사용하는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또 천연 제품이다 보니까 일반 비료처럼 주자마자 단박에 효과가 올라오지 않습니다. 이 질소라든지 요소처럼 쑥쑥 큰다든지 금방 때깔이 난다든지 그러지 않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세력이 강해지고, 어, 잎의 고유의 색깔 광택이 납니다. 배추 같은데 이렇게 뿌려보면 또 깻잎에 뿌려보면 은은한 광택이 나면서 진주 펄처럼 미세하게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걸 볼 수 있는데, 친환경 제품들은 즉흥적으로 효과 나지 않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뽑는 도 많아지고, 그리고 마지막 가장 중요한 것은 결실, 결과물. 이게 과일의 결과물이 완전히 다르게 느껴집니다. 여기는 육백 가지의 천연 생리활성 물질이 들어가 있고 미네랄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먹어보면 원래 본연의 맛, 사과는 사과 맛, 포도는 포도 본연의 맛, 토마토는 토마토 본연의 맛으로 이렇게 바꿔줍니다. 그 안에 육백 가지 영양이 있다 보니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다 취득하고 흡수하지 못했던 그런 영양을 과일로 통해서 과일에 있는 고유의 영양과 에너지를 함께 섭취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효과가 미미하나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점 이게 달라집니다. 착과수와 그다음 과일의 색깔, 그리고 당도, 향기, 맛, 이 전부 다 달라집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게 자부심 있게 이것을 출시하게 되었고, 왜 이 시대에 이런 제품을 내놓게 되었나? 아, 제가 이미 스무 살 후반에 영농 후계자로 그때 뛰어들 때만 해도 이런 친환경 제품과 비료 제품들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지금은 약 이천 가지 넘는 이런 영양제 비료 계통이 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들은 후발주자인데도 이걸 출시하게 된 것은 시대의 흐름이다. 지금은 전부 다 안전한 농산물, 안전한 먹거리를 찾고 있다. 국민들의 의식과 건강에 대한 수준이 굉장히 올라와 있기 때문에 어, 되도록이면 친환경 제품, 되도록이면 안전한 먹거리, 농약과 중금속이 오염되지 않은 그런 이제 식자재를 찾고 있기 때문에 시대에 맞고 또 거기에 부응하고자 저희들이 굉장히 원가가 비싸지만 이 시장에 과감하게 출시하게 된 것도 저희들이 이문을 적게 남기더라도 결국 결과물이 좋게 나오고 안전하고 마지막에 소비자가 평가하고 찾게 되면 결국 농민들도 이걸 가지고 농사를 짓지 않는가 하는 그런 확신찬 기대 때문입니다. 이게 농민들을 하루아침에 이것으로 바꾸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희들이 현장에 가보면 부닥치다 보면 농민들이 아, 그동안 자기 해오던 농법에서 조금이라도 어, 수익이 줄어들면 안 되는 걱정 때문에 아, 그냥 좋은 거 누구나 오늘 회사마다 자기 제품들이 최고라고 이야기한다라고 잘 테스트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저희들이 강제로 또 그 농부의 또 모든 노하우가 있는데 그것을 무시하고 이것을 사용을 권할 수 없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렇게 텃밭이라든지 개개인이 또 적극적이고 관심 있는 분들의 그 데이터를 꾸준히 수집해서 결국은 소비자가 이 제품을 먹어보고 여기에 평가하고 이 제품을 찾으면 결국 농민도 이 제품으로서 농사를 짓게 된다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저희들이 꾸준하게 지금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번 십일월 이십사일 부산벡스코에서 친환경 유기농 제품 박람회 저희들 어, 출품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들은 현장에 오셔서 직접 물어보고 또 현장에 여러 가지 비치해 놓은 데이터를 보시고 평가하시고 또 오시면 저희들이 또, 어, 샘플을 하나씩 다 나눠드립니다. 오시는 분 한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적극 참여하시고 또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자기 농사에 한번 활용해 보시고 앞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안전한 먹거리를 찾는 그런 시장이다 보니까 분명히, 어, 처음에는 이게 약간의 경비가 더 드는 것 같지만 결국 다른 부가적인 살균제라든지 영양제를 치지 않고 이거 하나로 하기 때문에 결국은 여기 데이터 나와 있듯이 굉장히 효율이 높습니다. 이것이 다른, 음, 영양제와 농약과 비교했을 때 저희들이 효율성이 떨어지면 출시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이걸 가지고 많은 데이터를 넣었고 훨씬 효율이 있다고 데이터 나왔기 때문에 자신 있게 권합니다. 그리고, 어, 번외로 지난번에 저희들이 이게 양파를 가지고 영상에 올린 적이 있습니다. 양파를 그해 바로 캔 걸 가져와 가지고 그 이제 휴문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바로 양파를 이제 병에다 담가서 실험했는데 양파 발화가 굉장히 더뎠습니다. 좀 잠을 잔 양파는 하면 금방 이렇게 순이 올라오는데 바로 캐자마자 바로 심어서 사니까 근 두 달 이상 걸리죠. 아마 싹이 타는데. 그런데 그린톡톡을 넣은 양파는 뿌리는 굉장히 작게 나왔지만 순이 올라왔고 일반 물에 있는 양파는 순을 올려지 않고 뿌리가 굉장히 내렸죠. 그래서 굉장히 단단하게 자랐던 영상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계속 잠만 자고 있던 일반 물에 담았던 그 양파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굉장히 궁금하시지요? 그러니까 제가 호기심에 뿌리만 내려있는 그 양파에다가 그린톡톡을 넣어봤습니다. 이렇게 똑같이요. 영상에 보는 것과 똑같이요. 뿌리 굉장히 많이 나왔죠. 그런데 그린톡톡을 넣자마자 여기에 사진이 있습니다. 넣자마자 바로 며칠 뒤에 오니까 이렇게 싹이 쑥 자랐고 지금은 제법 많이 자랐지요. 이렇게 자랐습니다. 그리고 양파 뒷면이 그때는 굉장히 쭈글쭈글 해가지고 이게 섞였구나 했는데 이렇게 다시 그린톡톡을 먹고 나니까 이렇게 어느 정도 복원이 됐습니다. 복원이 되고 그리고 순도 이렇게 쑥 자랐어요. 물론 이제 그린톡톡을 처음부터 키운 것보다는 이 순이 힘이 없어요. 힘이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치고 올라온다는 것. 그린톡톡만 먹였을 때는 어릴 때부터 계속 먹인 거는 굉장히 단단했는데 이거는 그래도 일반 양파처럼 이렇게 쭉쭉 올라와요. 신기하지 않은가요? 그동안 잠자고 몇 달 동안 잠자고 있다가 그린톡톡 조금만 타, 타서 이렇게 주었더만 이렇게 금방 쑥 올라왔어요.
이것처럼 집에서 여러 가지 데이터를 내는데 이미 이것은 전문기관에서 저희들 제품을 실험을 삼 개월간 거쳤고 거기서 데이터를 낸 거 가지고 저희들이 비료를 등록해서 제품 출시한 겁니다. 그리고 이미 삼 년 정도 현장에서 많은 데이터를 냈습니다. 과일, 채소, 묘목, 나무 전부 다 내었고 거기에 대한 데이터는 저희들이 바라는 만큼 정확하게 잘 나왔습니다. 물론 이제 상황에 따라서 데이터가 어, 현장의 농부의 컨트롤에 따라 다르게 나오지만 저희들이 바라는 데이터는 그대로 점점점 더 잘 나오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지켜보시는 분이 계시고 또, 아, 전도 뭐 나도 한번 해보, 해봐야 되겠다 하시는 분, 도전 정신 있는 분들은 그린톡톡 백일을 한번 보내봅니다. 자, 저희 그린톡톡 백일은 멈추지 않고 계속 달려갑니다. 앞으로 이 그린톡톡 백일이 어, 한국을 넘어서 전 세계에 어, 수출되고 전 세계의 식탁에 이 그린톡톡으로 재배된 어, 과일, 야채, 그리고 열매들이 올라가는 그날까지 저희들이 열심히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응원과 많은 애용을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부산 벡스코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